지금 어, 국민의힘은 의석수도 부족한데 이렇게 지리멸렬한 상태에 있으면 지금 이재명 정부가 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전행을 전혀 막아낼 능력도 없고 어, 그리고 리더십도 형성되지 않다 보니까 국민들이 점점 외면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와 있거든요.
예. 음. 예. 예. 네. 예. 그렇군요.
어, 예, 이렇게 가다가는 결국 어, 뭐 여러 가지 사유를 붙여서 정당을 해산하려고 달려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정당을 해산하려고 달려든다는 게 여권에서 국민의힘 음, 해당 음, 추진할 것으로 본다는 거예요?
사실 정당 해산 제소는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 제소하면 되는 일이거든요.
네. 예, 예.
그리고 헌법재판관은 곧바로 대통령이 가장 그 마음대로 어, 그 임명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현실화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는 좀 주의를 기울여야 할 텐데 과연 그런 대처가 되는지에 대해서 좀 걱정이.
음. 예. 예. 예.